우리가 지금 뭐 하죠?
아니, 우리가 이제 네, 일월 일일에 살 거를 이제 구, 구하는 고 있는 거죠.
일월 일일에 살 거를
근데 우리가 또 뭘 살 거냐?
그러니까 일월 일일에 쓸데없는 선물 나눠주기.
Sorry ass D J.
You can get some.
와, 보여줘봐. 이거 원빈이.
어, 아니 나 아니 나 나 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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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면은 아 진짜 이거 최고인데?
아성아. 일단 적어놓자, 우리 후보군을.
어, 나 나는 나는 리데 이천 원?
돈까지 적어놔서.
아 대용 랜턴 배터리.
나쁘지 않아.
Nope.
자, 여기가 쓸데없는 거 많았거든. 여기 진짜 쓸데없는 거 많았거든. 네, 쓸데없는 걸로.
아 김남영은 이런 거 잘하고 다니니까 아니고. 오!
Hello, motherfucker.
성아?
성아. 난 나는 솔직히 여성 속옷도 나쁘지 않다 보다.
있어?
이마트 가야지.
아니, 성인용품 가야지.
월드마트.
자, 지민아, 보면서 어디 간다 얘기해줘봐.
여기서요?
야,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촬영이 불가능함으로 일단 끄고 가겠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
좀 열어봐 주실래요?
아니 내가 근데 노란 딱지인데?
모자이크.
어?
모자이크.
미친놈이다.
나 밀봉돼 있어가지고.
아, 오! 영상이 안 찍히고 계셨어요. 뭐 하고 싶었어요? 같은 놈 아니야 이거. 민규야 조심 차.
하지마 이 개새끼야! 여러분 이거 다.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엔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일월 일일에 봐. 이천십구 년에 윤돈가.
이천이십구 년 bye.
거긴 좋니? 이천이십 년에 윤돈가?
Sorry ass D J.
자, 들었다 잔 들고.
이거 남영이랑 동현이가 같이 해야 되잖아.
해, 해, 해. 스무 살을.
너가 동현이와 하고 너가 남영이 해.
아, 빨리 해. 알아서 해. 공일을. 자, 이승건이 최민규한테. 자, 뭘, 뭘 준비하셨죠? 야, 이거 쓸모 있어! 쓸모 있어! 며칠 입을 수 있어, 씨발! 쓸모 있어! 봐봐. 일단 한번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야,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미친놈이다.
원빈아, 나는 진짜 세 개 샀어, 세 개. 일단은 너 성냥 망사 스타킹 하나 샀고. 너무, 야, 이거를, 이거 쓰면 돼. 이거는 이거 할게. 나 연락한 사람.
야! 우와! 원빈이, 원빈이. 원빈이 누구한테지? 아, 동현이야. 동현이야, 동현이? 난 뭐하고 다니고 있어, 뭐하고 다니고. 야, 잡아. 일단 먼저 잡아.
어머니 누구니 도대체 어떻게 너를 이렇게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진짜 쓰.
제이와이피.
동현이 누구야? 동현이가 누구야?
숟가락 여덟 개 주세요. 숟가락 여덟 개. 숟가락 여덟 개요? 네.
왜? 아, 우리 소리 있는.
동현이 누구야?
야, 우리 공일의 희망.
동현이가 공일이 공일한테. 공일이 공일한테.
야, 근데 너무 고급지다.
기대된다 되게.
여러...
아니 건전지 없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인정 인정.
개나이스.
어, 인정 인정 인정.
어?
돈 안 드는 거 아니야, 그거?
야, 이거
얼마? 아니, 안 들어도 돼 이거.
아, 그래도 정성을 다해서 준비했다.
누군데 누군데?
난 태욱이.
태욱이.
아, 많이 준비했는데. 불안한 그의 눈빛. 첫 번째는 신발.
어?
우리 엄마 김밥 잘 싸.
맞아.
우산 한 잔. 우산 한 잔.
우산 우산 한 잔. 우산 한 잔.
우리 엄마 김밥 사는 게 해명, 해명할 시간. 아니. 두 번째 거는
여기서 커버
아, 이건 조금 쓸만한데. 아.
야, 너 커버 안 되면 마셔.
아니, 각종
오! 일단 두 잔. 일단 두 잔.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탬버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마셔라, 마셔라. 그 다음에 반죽도리.
And when you're around, can't express the way I feel.
미친놈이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니 근데 어머니 쓰라가 아니라 네가 써야지. 네 쓰라고.
야, 김밥 쌀 줄 알아.
이 새끼 못 뜯어. 못 뜯어, 이 새끼.
그다음.
나 발에 각질 있어.
그다음. 야, 그다음 이제 태욱이가 누구한테?
나 치민이한테 줘야 되는 거야.
기다려봐.
어딨어?
건전지는 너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살짝 내
야, 음식물 쓰레기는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뭔지, 뭔지, 뭔지 봐봐.
야, 지민아, 상자는 줘야 된다.
Five, four, three, two, one.
야, 쓰레기야. 열어, 열어.
박스가 있네요.
야, 자, 열었어, 열게요.
우와! 야, 뜨개질 하면 되잖아.
내가 오늘 이걸로 목도리 만들게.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케이, 오케이.
누굽니까?
시민이 누구?
오성아.
자, 오성아. 진짜 오다 주었는데?
야, 진짜 오다가 수거해온 거 아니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동 양말.
신을 수 있어. 신을 수 있어. 다음 거 써봐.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쓰면 인정할게.
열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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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열어, 열어, 열어. 아, 에이, 열기만 해. 아, 고왕. 아, 안 놔. 모자이크, 모자이크 있어.
모자이크 있어.
에이,
열기만 해. 아. 야, 이제 성화가 마지막 승건. 야, 이 승건한테.
내가 이거는 진짜 승건이가 사용할 수도 있어서 너무 무섭거든?
봐봐요. 뭐야?
조용히 해봐. 강아지 똥 싸면은 비닐로 싸서 요 안에.
아! 야, 야, 이 새끼.
자, 저희는 여기가 어디죠?
절대 후회 없는 girl. 그대가 원하는 것이면 뭐든지 해줄게 오늘 밤. Let's go. Everybody come to 해운대. Everybody come to 광안리. Everybody come to 동백섬. 부산 바캉스. Everybody come to 남포도. Everybody come to 자갈치. Oh, we rockin' with the 아가씨. Oh, we rock, oh, we rock, rock. 부산 바캉스.